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사고 팔고 놀자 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상승을 해서 기분 좋게 영상을 찍나 했더니 조금 전에 악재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이 기사 내용은 제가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오늘 일단 시가는 십칠만 구천백 원에 출발해서 저가는 십칠만 육천백 원까지 내려갔지만 또 곧바로 상승을 해줬습니다. 드디어 십팔만 삼천오백 원까지 찍고 어, 장 막판에 계속 들어가면서 십팔만 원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계속 왔다 갔다 했지만 동시호가 때 약간 들어 올려주면서 그래도 어, 십팔만 백 원으로 어, 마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행이죠. 오늘 역시 개인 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삼천 주의 매도, 다행히 또 외국인이 거의 한 이만 구천 주가량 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뭐 금융투자 여전히 팔고 있죠. 예. 수급 상태도 보면, 어, 좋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다른 그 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씨젠이 이 하방을, 어, 잘 다져가면서 이제 십팔만 원까지 이제 안착을 드디어 해주고 또 여기를 잘 다져서, 어, 십구만 원, 이십만 원대까지 이제 천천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어, 마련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죠. 그런데 이 실적 발표는 당연히 좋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얼만큼, 어, 예상했던 것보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느냐, 이 지금 기로에 서 있는데, 보시면 오늘 밤 여덟 시 오십팔 분, 밤 아홉 시경에 코로나 진단키트로 몸값 오른 씨젠 회계 위반으로 철퇴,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이거 어이가 없어서 참 계속해서 기사를 제가 찾아보고 했었는데요. 어, 증선위 씨젠 감사인 지정 삼 년 등 조치, 과징금은 향후 결정해서 나온 내용을 좀 찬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진단키트로 지난해 몸값이 크게 오른 코스닥 시장 상장법인 씨젠이 회계 처리 기준을 위반해 금융당국으로부터 철퇴를 맞았다. 조금 자극적인 기사인 것 같긴 해요. 자, 그런데 이 금융위원회 산하 증권선물위원회는 팔 일 제이 차 임시회의를 열어 회계 처리 기준을 위반해 재무제표를 작성, 공시한 씨젠에 대해 감사인 지정 삼 년, 담당 임원 해임 권고 및 직무정지 육 개월, 내부 통제 개선 권고 등의 조치를 의결했다고 밝혔다. 과징금 부과액은 향후 결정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증선위에 따르면 씨젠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 거의 구 년 동안 실제 주문량을 초과하는 과도한 물량의 제품을 대리점으로 임의 반출하고 이를 전부 매출로 인식해 매출액, 매출 원가 및 관련 자산 등을 과대 또는 과소 계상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아니 시가총액 이 위까지 갔던 회사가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정말 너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어, 회의가 열려서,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감사인 지정 삼 년 지정 감사를 받는다는 이야기고, 뭐 담당 임원 해고, 뭐 직무정지 육 개월, 뭐 개선 권고 등의 조치가, 어, 이제 결정이 됐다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게 갑자기 등에서 식은땀이 났던 건 뭐냐면, 이 모든 이 상장사들이 가장 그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달이 삼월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 년 연속 적자를 낸다던가 이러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도 있고, 이 회계를 잘못 그 뭐 부정을 저지른다든가 그럴 경우 이게 그 상장 폐지가 또 될 수 있는, 이게 그 상장사로서는 삼월 달이 가장, 어, 위험하고 그런 퇴출이 일어나는 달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자, 그리고 일 년 이내에 조기 상환 청구 가능 조건이 부여된 전환사채를 유동부채로 분류해야 함에도 비유동부채로 분류하고 자산 인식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진단시약 등 연구개발 관련 지출 금액을 개발비로 계상하기도 했다. 씨젠에 대한 감사 절차를 소홀히 한 우덕회계법인에 대해서는 이놈, 이놈들이 문제네요, 이거. 예, 손해배상 공동기금 추가 적립 오십 퍼센트, 씨젠에 대한 감사 업무 제한 삼 년의 조치가 내려졌다. 금융위는 우덕회계법인과 씨젠에 대한 과징금 부과액은 향후 결정할 예정이다 라고 또 쓰여 있습니다. 그나마 악재가 터졌지만 다행인 것은, 어, 뭐 다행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과징금은 부과되는데, 뭐 올해 사실 회사의 잉여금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만 뭐 몇천억씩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어, 일단 뭐 시장에서의 그런 인식, 네. 어쨌거나 내일 뭐 주가는 일단 좀 출렁이면서 시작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지금 최근 들어서 분위기는 좀 좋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고, 어, 지금 주가도 뭐 그렇게 큰, 음, 큰 폭으로 상승을 하진 못했지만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이 밤 아홉 시에 갑자기 뭐 뜬금없는 이런 기사가 나와가지고 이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네요. 네. 어쨌든 간에 회사에서는 이 내용을 분명히, 어, 알고 있는 부분이고, 어, 앞으로 이 매도 빨리 맞는 게 낫다고, 어, 이 기사가 남과 동시에 또 하나의 악재가 해결이 된 겁니다. 예, 그렇게 보면, 어, 다행스러운 건데 얼만큼 과징금이 부과될지 요거는 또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몰랐다고는 생각은 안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꾸준한 매수를 하고 있는 요즘, 내일은 분명 출렁이겠지만 그래도, 어, 악재가 하나 또 소멸됐기 때문에 일단 외국인의 이 내일과 모레 수급, 그리고 연휴 끝난 뒤에 외국인의 수급은 계속해서 꾸준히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거나 좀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현재 그 전 세계 코로나 예방 백신 속도가, 어, 집단 면역까지 가려면 뭐 앞으로 칠 년이 걸릴 거라는 이 블룸버그 통신의 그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집단 면역 백신을 맞이하는 대상자가 전체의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라는 점을 감안해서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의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에 도달하려면 집단 면역이 생긴다고 기준을 정해서, 어, 이 기준, 어, 칠 년이라는 기준이 나왔다고 합니다. 오 일까지 백신을 접종한 사람은 세계를 통틀어 일억, 어, 천구백만 명, 칠십팔억 명 세계 인구를 비교하면 약 일 점 오 퍼센트에 그친다고 하는데요. 자, 블룸버그 통신은 백신 접종 프로그램을 시작도 못한 나라가 전 세계 국가 중 삼분의 이에 달한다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기 그 아프리카라든가 이렇게 좀 잘 살지 못하는 나라 같은 경우는 이 집단 면역이 생기려면 상당히 또 오래 걸리는 건 당연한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진국, 뭐 미국, 뭐 유럽, 그 다음에 뭐 이스라엘도 지금 상당히 높은 접종률을 보이고 있죠. 그 나라만 다 많이 맞고 이 집단 면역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코로나가 종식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전 세계 인구가 이 집단 면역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 뉴스로만 보면 상당히 씨젠에겐 또 긍정적인 뉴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오늘 확진자 수는 이제, 어, 이백 명대 후반을 기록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영국발 변이, 남아공발 변이 확진자가 조금씩 몇 명씩이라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어, 이 긴장의 끈을 늦출 수 없는 것은 또, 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집단 면역까지 칠 년이 걸릴 것 같다라는 이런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뭐 존슨앤존슨의, 에, 백신과 더불어 오늘 기사를 보니까 또 러시아 백신까지도, 어, 수입을 해서 맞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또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전 세계에서 이 백신이 개발됐다는 뉴스는 계속 나올 것이고, 하지만 이거 생산하는데 문제가, 어, 유통하는데 문제가 분명히, 어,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원활한 빠른 속도로, 어, 집단 면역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생각보다, 어, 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이게 칠 년까지는 좀 안 걸릴 것 같긴 해요. 네, 좀 빨리 당기면 한 사, 오 년 정도 안에는, 음, 집단 면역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지만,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코로나가 아예 안 걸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맞아줘야 되고, 이게 영원히 종식되는 데 있어서는 꽤 상당히 오랜 시간이 예, 걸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듭니다. 자, 오늘, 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갑자기 이런 악재 기사가 나왔습니다만은, 음, 왜 하필, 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이런 기사가 나왔는지에 대한 또 다른 또 의문, 의심이 또 들기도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거나, 어, 내일은 또 주가가 좀 많이, 어, 위아래로 출렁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꾸준히 네, 어, 외국인 수급 반드시 체크하면서 내일 어쨌든 간에, 어, 양봉으로 잘 마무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내일도 멘탈 잘 잡으시고요. 파이팅 하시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